안녕하십니까. 벌써 십일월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금년 우리나라 역사상 다사다난했다 <laughs> 이런 얘기 안 하는 해가 없, 없는데 정말 최근 몇 년 우리나라 참 다사다난하죠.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는 아, 풀뿌리처럼 아주 야생화처럼 견고하게 뿌리를 내리고 어, 살아가는 아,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제지식네트워크가 이제 한 이 년 탄생해서 사업을 했고요. 금년에는 유튜브 방송하고 지난해 우리가 시작했던 팬페이지를 통해서 경, 자유시장경제의 사상, 지식을 전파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여러분이 잘 도와주셔가지고 그래도 이 년 사이에 많은 컨텐츠를 생산하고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서 대단히 기쁩니다. 그래서 한 해를 보내면서 내년에는 어떻게 해서 더 발전한 에프이엔이 될까 하는 꿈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또 지난 이 년 동안 도와주시고 같이 해주신 여러분한테 감사의 시간도 갖기 위해서 십이월 삼일 일곱 시에 경제지식네트워크 송년의 밤을 하고자 합니다. 저녁 일곱 시부터 한 시간 남짓 짧은 시간을 같이 하고자 하는데 저희 공지에 올려놓았으니까 보시고 꼭 오셔서 좋은 시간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경제 현안, 오늘은 미국의 화웨이 제재 이후에 화웨이 성과와 생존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뭐 미국에서 화웨이를 규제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는 지난번에 한번 방송을 드렸는데요. 의외로 화웨이가 잘, 지금까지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최근에 삼 분기까지의 실적을 보면 전년 대비 매출 성장률이 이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고도 성장을 계속하고 있고요. 어, 제조회사 치고는 영업이익률도 팔 점 칠 퍼센트로 상당히 높습니다. 아, 제조업 영업이익률 팔 점 칠 퍼센트 상당히 높은 거거든요. 아, 그 다음에 파이브지에 대해서 전 세계, 에, 통신사들하고 육십 개 이상의 파이브지 프로젝트에 대한 계약을 성사했고 사십만 대 이상의 안테나 유닛을 수출을 글로벌 시장에 하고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화웨이가 아, 왜 이렇게 파이브지에서 잘 나가냐 하는 거는 이제 가격도 싸지만요. 아, 화웨이의 파이브지 제품에 대해서 시장의 평가가 의외로 전문가들한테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투자를 해왔고요. 화웨이 장비 자체, 저 파이브지 장비 자체가 통신이 표준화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만들기가 어려운 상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기술 표준이 다 있기 때문에 표준에 맞게 만들긴 되는데, 보시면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 칠월까지 특허, 파이브지 특허 등록 건수를 보면 화웨이가 단연 일 등입니다. 이천백육십 건이거든요. 아직 그, 그게 이제 등록한 거고요. 승인한 거는 그 중에 일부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키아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중국의 파이브지 회사, 중국에서 두 번째 회사 제이티이고요. 그러니까 중국 회사들이 알앤디도 상당히 높게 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화웨이 한 회사의 특허 등록 건수는 엘지와 삼성의 특허 등록 건수 합친 거와 거의 같습니다. 천삼백 건 정도를 엘지와 삼성이 지금 파이브지 특허를 등록하고 있고, 그 아래가 에릭슨이 천 건, 미국의 퀄컴이 구백이십일 건, 일본의 샤프가 육백육십 건, 이렇게 해서 파이브지에서 화웨이가 상당한 그 알앤디를 하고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고요. 스마트폰 점유율은 어, 이천십이 년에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십팔 점 육 퍼센트로 타격을 받지 않고 꾸준히 저 증가를 하고 있고, 특히 이천십팔 년 미국의 제재 이후로 시장 점유율이 크게 늘어나고 있는 현상을 보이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물론 그 중국에서 애국 마케팅이 되게 세게 되고 있어서 화웨이가 그 덕을 중국에서 워낙 크게 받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만약에 화웨이가 파이브지를 못하게 국제시장에서 이제 더 이상 사업을 못하게 되면 누가 득이 될 거냐면 경쟁회사는 노키아, 에릭슨, 삼성전자 이렇게 될 텐데, 여전히 글로벌 시장에서 화웨이가 잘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나 일본, 뭐 맨 나라에서는 미국의 정책에 따라서 어, 화웨이를 못 쓰게 하고 있는데, 그런 나라들이 워낙 소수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은 애초부터 화웨이를 못 팔고 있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수입을 안 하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화웨이가 계속 강세로 나가고, 또 미국의 그걸 이기기 위해서 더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노키아가, 그 경쟁회사인 노키아가 지금 일 년 전에 비해서 주가가 오십이 퍼센트가 추락하는 정도로 노키아가 지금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자주빛 되는 게 노키아의 매출이고, 매출이 크게 줄지는 않았는데 가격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이천십칠 년서부터 노키아가 적자죠. 어, 밑에 그래프가 녹색은 이제 수익이고요. 빨간색이 적자인데 이천십육 년, 십칠 년서부터 계속 적자를 내고 있고, 그래서 화웨이가 타격을 덜 받았다는 게 노키아 주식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최국의 미국 상무성은 그 미국 기업들이 화웨이하고 거래하는 거 금지를, 비즈니스 자체를 금지했다가 건별로 수, 어, 이렇게 승인을 하는데 상당 여러 가지 거래 금지를 면제를 시켜줌으로써 그 국가 안보나 이런 통신 안전을 위협하는 기술이 아닌 한 아, 다른 투자나 협력을 건건이 하는데 상당히 많이 허락을 해줌으로써 어, 미국 기업들이 화웨이하고 여전히 거래, 거래를 하고 있고요. 미국의 그 원칙이 예, 잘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이 중요한 기술을 미국 기업이 아, 뭐 다른 나라야, 아, 중국 외에 다른 나라가 하고 거래를 하고 그, 그 회사가 중국 화웨이하고 거래하고 이런 우회 통로도 완벽히 막히지 않아서 어, 상당히 제한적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럽에서 가장 큰 시장 중에 하나가 독일인데, 독일이 미국 뜻과는 달리 화웨이 통신 장비를 통신업체가 쓰는 거에 대해서 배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독일 시장 움직임 때문에 다른 유럽 국가들도 섣불리 화웨이 제품을 걷어내지 도 못할 뿐더러 신규 프로젝트에도 계속 참여하게 있고, 그래서 유럽하고 개도국에서 굳건한 위치를 취하고 있고, 특히 이제 미국이 경제 제재를 가하고 있는 중동의 뭐 이라크나 이란이나 이런 나라들은 다 미국의 구글이나 뭐 아마존을 못 쓰고 화웨이의 클라우드도 쓰고 화웨이의 모든 장비를 쓰고 이러면서 여전히 굳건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성비에서도 상당히 뛰어나서 국내 화웨이 장비를 가지고 만든 엘지 유 플러스 이런 데 말에 의하면 국내 삼성전자에 비해서 사십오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의 가성비를 갖게 싸게 공급이 되고 있다는 얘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린 듯이 거대 중국 시장에서 특히 스마트폰 같은 거는 애국 마케팅 때문에 상당히 높은 스마트폰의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어서 현재로서는 화웨이가 초기에 예상했던 것보다 상당히 견고하게 잘 버티고 있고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미국의 대중 전략, 그러니까 특히 이 통신 기술에 대한 위험성을 얼마나 강하게 동맹 국가들한테 강요를 할 거냐에 따라서 불확실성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화웨이의 그 통신 장, 오지, 파이브지 통신 장비에 대한 경쟁력은 생각보다 상당히 좋은 것으로, 어, 알려져 있고, 최근에 제가 국내 파이브지 경, 제조 경쟁회사 씨이오를 만났는데 화웨이하고는 가격 경쟁 자체가 불가능하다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하도 유럽에서 싸니까 화웨이 거만 써서 사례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 레퍼런스 사이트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 한 번은 가격을 무료를 써서 비딩에 들어갔는데 화웨이한테 졌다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화웨이가 마이너스 가격을 써서 <laughs> 돈을 주고 설치하겠다고 그러는 정도로 화웨이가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미국 외에 다른 나라들이 뭐 일본 이런 데서 화웨이를 배제함으로써 삼성전자가 일본에 크게 납품을 하는 프로젝트가 되고 이렇게 부분적인 삼성전자가 혜택을 받았지만, 아, 생각보다 화웨이의 저항이 견고하다 그럴까요? 어쨌든 잘 버텨서 그렇게 큰 마켓 쉐어의 흔들림은 아직까지는 나타나지 않고 있고, 애국 마케팅까지 겹쳐서 화웨이가 잘 버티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독일의 결정 때문에 미국 뜻대로 쉽게 화웨이를 내쫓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이미 설치된 거 지난번에 제가 이 화웨이 사태 얘기하면서도 제거하는 데는 어마어마한 돈이 들, 통신 장비를 바꾼다는 거는 상상할 수 없는 많은 돈이 들기 때문에 우리 정부도 엘지 유 플러스한테 뚜렷한 지침을 주지 않고 지금 서로 그냥 눈치를 보는 상태에서 화웨이 장비가 지금 계속 쓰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웨이 미국 제재 후에 어떻게 버티고 있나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